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스트라이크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지금 알트코인들의 매수 심리가 굉장히 저조하다 보니까 고시총의 상승보다는 저시총 코인들의 상승이 굉장히 두드러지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그러다 보니 저시총 중심으로 지금 순환매가 돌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 스트라이크는 어디를 방어해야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자, 이번에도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시세라인 두 시세 직접 제안해 드릴 테니 우리 모두 리스크 체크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 만끽하시길 소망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천 퍼센트의 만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날 수 있었던 건 그 당시 생소했던 솔라 같은 디파이 코인이 주류였죠. 이번에 우리가 진입하려는 매직코인은 지금 우리에게 생소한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산업의 다음 르네상스로 알려지면서 천문학적인 자금 쏠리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에이아이 코인 우리 리스크 체크하면서 안정적으로 매집 진행하실 분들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함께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 우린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 안착해야 다시 한번 더 큰 반등 나와줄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지금 스트라이크는 주요 라인을 중심으로 횡보가 진행되고 있다가 지금 상방으로 돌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곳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에요. 뭐냐면 여기 가격 적혀 있죠? 바로 이 라인을 회복하기 위한 그런 가격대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상단에 있는 만 육천구십 원 라인과 하단에 있는 만 오천팔십 원 라인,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지금 손익비가 좋지 않아요. 최소한 이 라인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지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고, 그런데 상단에 이평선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기 굉장히 껄끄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다음 전략을 취할 수 있어요. 이 정도 수익은 그냥 내려놓고 이 라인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신다면 충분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라인을 지속적으로 이탈한다, 다시 한번 하단에 있는 이 라인을 터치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비중관리 힘써주시면서 매매 진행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지금 뭘 설명해 드리고 있나요? 스트라이크는 지금 주요 라인을 중심으로 횡보가 진행되고 있다가 안착을 하면서 지금 변동폭이 확대가 되었다. 그리고 상단에 장기 이평선이 지금 역배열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공격적이신 분들은 이 라인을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면 되고, 안정적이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이 라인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시면 된다. 정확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매라는 게 손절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을 받아야 될지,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서 어떻게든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지 이 모든 것들을 제가 소통방에서 직접 알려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스트라이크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